아, 계속 가, 계속! 야따입니다. 예. 하늘 시전. 뜨든 뜬 뜬 뜬 뜨든. <laughs> 한국은 점령당한다. 해군 전쟁인가? 해군 전쟁이다. 해군 전쟁이다. 해군 전쟁이다. 이건 꼭 버텨야 된다. 해군 전쟁이라 받아주마. 뜨든 뜬 뜬 뜬 뜨든. 뭐 구슬하기 전에 재밌게 한번 즐겨봐야지. 군인놈들. 뜨든 뜬 뜬 뜨든. 아, 내 보석입니다. 군인님, 저 우주신이라는 놈 가슴 안에 있는 보석이 약점인 것 같습니다. 알았다. 일단은 해군전쟁을 준비하라. <laughs> 제1군부터 진격하라. 제1군 진격하라. 띵띵 띠딘 띵띵 띵띵 띵 띠딘. 삐삐삐. 시점. 뭐야? 뜨든 뜬 뜬 뜬 뜨든. 저게 그 로켓선인가? 저게 설마 그놈의 전술이었냐? 저것들이 같이 죽자는 거냐? 아! 두고 보자 이놈들을. 뜨든 뜬 뜬 뜨든. 비비라. 뜨든 뜬 뜬 뜬 뜨든. 아! 퉁퉁! 진격하라! 진격하라! 발포하라! 발포하라! 아! 아! 이것들이! 뜬뜬 뜨든 뜬 뜬. 그렇게 대한민국은 특수구슬도 지키고 지구도 함께 지켰다고 한다. 그 특수구슬은 무슨 의미있을까요? 대한민국 할 때. 뜨든 뜬 뜬 뜬 뜨든.
난 아직 죽지 않았다. 이것들 두고 보자. 뜬뜬 뜨든 뜬 뜬 뜬 뜬 뜬 뜬 뜨든.